치의예과에서 탐구 주제가 중요한 이유는 구강 건강이 단순히 치아만의 문제가 아니라 인체 전반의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. 치과 의사는 환자의 치아를 치료하는 전문가이지만 그 근간에는 화학, 생명과학, 물리학, 유전학 등 다양한 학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고등학교 단계에서 배우는 과목을 단순히 교과 지식으로만 남기지 않고 실제 치의학과 연계된 탐구 주제로 확장하는 것은 미래 진로 준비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. 학생과 학부모가 이 점을 잘 이해하면 단순한 입시 준비를 넘어 학문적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주제인 치아는 왜 썩을까? 그리고 충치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? 는 구강질환의 기본 원리를 다룹니다. 구강 내 세균이 당을 분해하며 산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생명과학과 화학의 시각에서 탐구한다면 충치 예방과 관리 방법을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주제 치아의 구조는 어떻게 형성되고 발달할까? 는 발생학과 유전학적 지식을 활용한 탐구입니다. 치아의 발달 과정을 추적하며 유전자와 세포의 역할을 살펴보는 과정은 교정학과 치과 질환 연구에 직접 연결됩니다. 세 번째 주제 교정장치는 어떻게 치아 배열을 바꾸는가? 는 물리학과 기하 과목과 깊이 관련됩니다. 치아 이동은 작은 힘의 반복적 작용으로 일어나며 이 원리를 분석하는 것은 교정학 이해와 실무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 주제 치아의 신경은 통증을 어떻게 전달할까? 는 생명과학과 물리학이 만나는 지점입니다. 신경의 전기신호와 화학적 전달 과정을 이해하면 치통 완화와 마취 기술의 발전을 탐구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주제 치석은 왜 쌓이고 잇몸병은 어떻게 생기는가? 는 구강위생과 치주 질환의 근본을 다루는 탐구입니다. 구강 세균과 염증 반응을 연구하면서 성인 치아 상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주제 치아 재료는 어떤 과학 원리로 선택될까? 는 물리학과 화학 지식을 종합적으로 활용하는 탐구입니다. 충전재와 보철재의 강도와 안정성을 비교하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 재료의 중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주제 치아 교합은 음식, 소화에 어떤 영향을 줄까? 는 단순히 씹는 기능을 넘어서 소화 과정 전반을 이해하는 탐구입니다. 저작 운동과 소화효소 활성도를 실험하면서 치아 배열과 건강의 관계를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 주제 구강 내 미생물은 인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? 는 구강과 전신 건강을 연결하는 주제입니다. 구강 세균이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와 같은 전신 질환과 관련된다는 점을 탐구하면 구강 관리의 중요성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주제 유전자는 치아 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? 는 개인 맞춤형 치과 진료로 이어질 수 있는 탐구입니다. 유전자 변이가 치아 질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분석함으로써 맞춤형 치료와 예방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열 번째 주제 치과용 영상기기는 어떻게 질환을 진단할까? 는 물리학적 원리와 치과 진단을 연결하는 탐구입니다.
엑스선과 씨티의 촬영 원리를 이해하면 정밀 진단과 안전한 치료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치의예과와 연계된 열 가지 탐구 주제는 고등학교 교과와 대학 전공을 유기적으로 연결시킵니다. 학생들은 과학 과목에서 배운 지식을 실험과 탐구로 확장하며 구체적인 전공 이해를 쌓을 수 있습니다. 학부모님께서는 자녀가 탐구 보고서를 통해 단순히 이론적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넘어 실제 진료 현장과 연결된 학문적 사고를 기른다는 점을 주목해 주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조언은 탐구 주제를 선택할 때 단순히 흥미로운 주제에 머무르지 말고 앞으로의 진로와 연결될 수 있는 주제를 깊이 다루라는 것입니다. 치과 의사는 과학적 지식을 환자의 삶 속에 적용하는 전문가입니다. 따라서 고등학교 단계에서부터 작은 탐구라도 꾸준히 이어간다면 대학 전공 학습은 물론이고 이후 전문 직업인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.